농작물이 여물어가는 황금기 여름. 때 아닌 불청객으로 농민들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농작물을 먹는 야생동물들과의 전쟁.
그렇죠.
밤낮 없는 유해 야생동물 추격전이 시작된다. 경기도 양주시 마을 곳곳이 야생동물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다는데
그 망을 뚫고 들어갔다고요?
아유, 가보면 어떻게 나는지 알 거예요, 지금. 이것도 다 가져가 버린 거고.
봄부터 공들여 지은 농작물이 순식간에 짓밟혀버렸다.
매일 왔어, 매일. 오늘 어저께 새벽까지 끝났어.
어제 새벽에 왔었어요?
아이, 와서 마저 싹싹 긁어갔다니까요, 뭘.
뭐 콩 같은 거 심으면 고라니가 홀라당 저기 하고, 뭐 이 알감자가 뭐 이런 거 고구마 같은 거 심으면 멧돼지가 홀라당 파고.
하루 저녁에 31씩. 복숭아나무, 천도복숭아 다 죽여야지 뭐, 다 잡아야지. 그럼 우리 1년 농사를 다 망가뜨리고 우리는 살 저기가 없는데 그러면.
고라니가 주로 출몰하는 밤, 농작물 수확 시기가 다가오면서 피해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데 농민들을 위해 나선 이들이 있다. 8월 30일까지 유해동물 포획을 위해 구성된 포획단.
고라니 피해 신고가 뭐 거의 하루에 2건 이상씩 막 접수가 되는데 들고양이만큼 많다고 보시면 돼요. 예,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예, 시간 될 때마다 야간에 이렇게 저 엽사분들하고 가서 포획을 하고 있습니다.
수렵 면허가 있는 양주시 사람들이 마을에 봉사하기 위해 모인 것이라고.
조금 내려가서 왼쪽에. 그 고라니는 습성상 그 민가 근처에도 많이 옵니다. 왜냐하면 민가 근처에 먹을 거를 많이 심기 때문에.
매년 이맘때쯤 번식기를 맞는 고라니. 식욕이 왕성해진 고라니가 새끼까지 데리고 먹이를 찾아 마을로 내려오는데 불빛을 이용해 고라니를 찾아야 한다.
이 서치하고 마주치면은 고라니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서 있다고. 그 서치 비친 방향으로 걸어 내려가서 총을 쏘는 거죠.
고라니 소리에 발걸음을 멈췄는데
더, 더, 더.
포획단의 걸음을 멈추게 한 울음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새끼 고라니. 이대로 배수로에 두면 굶어 죽게 된다.
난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 저 배수로에 빠져갖고 살려달라고 끽끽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걸어가잖아. 응. 그럼 그게
새끼 고라니 구조에 나선 포획단. 우선 건강 상태부터 살피는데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일도 임무 중에 하나라고.
도망갔다. 건강한 것 같아요. 혼자 살 수 있겠어요? 다 잡는 건 아니죠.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동물만 잡는 거예요. 내년에 커서 피해를 줄 때는 또 뭐 포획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갓 태어난 새끼잖아요.
잠시 후 포획단의 눈에 뭔가가 포착됐다.
저거 어디 저기.
온다, 또 온다.
멀리 논에서 불빛에 반응하는 움직임.
우측으로 뛰었잖아요, 우측으로.
발견 즉시 총격이 시작된다.
그냥 있어.
수렵 면허증 있는 이들만 포획이 가능한데 양주시 포획단의 대부분은 평범한 농민들. 농가의 피해가 심해지자 낮엔 농사를 짓고 밤에는 잠을 반납하고 직접 포획단에 지원했다고. 이들의 역할은 고라니를 잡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시청에도 보고 저희가 해야 되고요. 농작물 주인한테 뭐 말씀드리고 뭐 만약에 필요하시면 그쪽에다 저희가 전달해 드리고요. 만약에 뭐 필요 없으신 것 같으면 저희가 다음날 소각할 겁니다.
농작물 피해만 없다면 보호해야 될 야생동물. 안타까운 마음도 들지만 삶의 터전을 짓밟힌 농민들을 생각하면 멈출 수 없다. 이런 활동에도 해마다 야생동물에 의한 농작물 피해가 늘어만 가고 있다는데.
멧돼지하고 고라니가 천적이 없어요. 계속 해마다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또 포획을 해야 됩니다.
다음 날 이대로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다는 마을 주민들.
마을회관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애써 키우던 농작물이 야생동물의 습격으로 피해를 당했다.
멧돼지하고 고라니 때문에 지금 뭐 동네에서 작물을 못 기르니까 오늘 대책을 좀 세워볼까 하고.
농사 지나마나 이거 하루아침에 그냥 뭐 이게 밥그릇인데 하루아침에 다 <laughs> 예? 망가뜨려 놓으니까.
유해 야생동물을 쫓기 위해서라면 무엇인들 못할까. 쓰고 버린 현수막을 모아 밭 울타리에 걸어보는데
페인트 냄새가 나서 고라니가 안 들어온다 이거죠.
어디 그뿐이랴, 고라니와 멧돼지가 싫어하는 약까지 밭 주변에 쫙 뿌렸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해야죠. 이래도 안 되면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야생동물에 대처하는 농민들의 방법은 다양하지만 막기는 어렵기만 하다.
거기도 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농장 끝 두 마리 여기가 늘 파재 끼는 거야.
멧돼지가 가장 좋아한다는 고구마. 그 이후로 고구마 밭은 습격 1순위다.
밤에 다니는 것도 두렵지. 쟤네들이 다니면은 위험하잖아, 저 산돼지가.
밤에 이렇게 오는데 갑자기 소리가 그냥 그 우레 같은 소리라 아주 큰 소리로 짐승이 그냥 해가지고 이제 나도 놀랬죠. 갑자기 그 소리가 나니까.
농작물 피해는 물론 멧돼지를 가까이에서 만난 주민들이 생겨나자 포획단이 나섰다.
예, 일로 온 거예요. 이거 봐요, 발자국. 이거 참.
하룻밤 사이 쑥대밭이 돼버린 밭. 올해 농사는 이대로 포기를 해야 할 상황. 그런데 밭을 망친 멧돼지가 한 마리가 아니다?
애미 큰 거 하나 있고 그 밑에도 다 지금 100근 넘어 이거. 지금 야생동물 고라니고 멧돼지가 4월에서 5월 사이에 다 새끼를 낳아요. 그럼 이제 새끼들을 이제 젖대면은 지금이 젖댈 정도죠. 그러면 이제 새끼들을 데리고 아까 거기도 그렇지만 이렇게 막 먹으러 오죠.
밭에 남아있는 고구마를 먹기 위해 멧돼지가 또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는데, 그래서 바로 멧돼지 포획 작전이 시작됐다.
논 끄트머리 하나 쓰고 고위로 쭉 쓰면 돼요. 세 번.
그럼 차 거기까지 가서.
네, 우리 이쪽에서 털고 나올 거니까.
그래.
꽤 먼 간격으로 떨어져 이동하는 포획단, 여기에도 이유가 있다.
저 뭐 사정거리가 짧으면은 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한 거리를 두고 해야지 오발이 나도 그쪽으로 총을 쏴도 뭐 상대방 뭐야 포수가 안 맞아야 되니까.
멧돼지 포획의 주역이 될 녀석들, 멧돼지 냄새를 맡고 쫓을 수 있도록 훈련된 사냥개가 최전방에서 움직이게 되는데, 그래서 꼭 필요한 게 바로 위치 추적기다.
이렇게 위치 추적기 세팅하는 거예요. 걔 움직이는 걸 이걸로 알 수가 있으니까요.
여름에는 숲이 우거지기 때문에 멧돼지가 몸을 숨길 수 있는 장소가 많아진다는데 그만큼 어려운 싸움이다. 나무와 꽃 냄새가 짙어져 돼지 냄새를 쫓는 개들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니 그야말로 멧돼지와의 숨바꼭질.
이쪽 위에 방향으로 230m 갔네요.
나무에서 찾은 멧돼지의 털. 추적이 계속될수록 발견되는 멧돼지의 흔적.
돼지 발자국이 있지.
선명하게 찍힌 멧돼지의 발자국. 이것으로 이동 방향을 알 수 있다고.
이쪽으로 내려간 옆에 발톱이 이렇게 하나 있어, 이렇게. 옆 돼지 발톱이. 이 발톱이 이쪽으로 향해 있으니까 이쪽 진행방이 이쪽이지. 진행방이.
한시라도 빨리 멧돼지를 포획해야 한다. 멧돼지 한 마리가 한 마을의 모든 농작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배가 채워질 때까지 끝없이 먹는다는 멧돼지.
오래되면 이렇게 흙이 마르는데 흙이 젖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한 12시간 정도 이내에 그 먹이질을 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근방에 돼지가 있다고 판단이 되지.
점점 더 다가갈수록 서둘러야 한다. 후각이 뛰어난 멧돼지가 사람 냄새를 맡고 더 깊이 숨어버리면 포획 작전이 허탕이 돼버릴 수도 있다.
애들이 숨어 있으니까 찾기가 힘들죠.
모두가 지쳐가던 그때
한 마리짜리야? 오케이. 그리고 내려갈 테니까 총 쏘지 말아요.
지금 필요한 건 스피드. 사람과 개에게 모두 위협적인 멧돼지.
가지 말라니까.
가지 말라고!
뒤로 빠지라고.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사냥개가 멧돼지를 몰아 제압을 시작했다. 그러나 개들과 멧돼지의 싸움이 오래될수록 개들이 불리하다. 6시간 이상 지속된 추격으로 지친 개들이 멧돼지의 힘을 당해내기란 벅찬 일인데, 땀 흘려 농사지은 이들을 주저앉게 만든 녀석을 반드시 포획해야 한다.
에, 도망간다, 저기.
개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쉽게 총을 쏘지 못하고
뒤에 개 있어, 뒤에 개 있어.
잘못하면 개가 총을 맞을 수도 있는 상황. 긴장감이 감돌고 얼마나 많은 농작물을 먹은 것인지 몸집이 어마어마하다.
200근짜리니까 250, 한 120kg 정도. 농작물은 가을까지 추수기까지 다 건드린다고 봐야지. 이빨 있어,
특히 숫돼지는 이 이빨 때문에 더욱 위험하다고.
이빨이 이게 이거 하나 그냥 쓱 긁으면 저런 개들은 뭐 거의 다 이렇게 저 내장이 파열될 정도로 나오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 산에 여전히 남아있는 멧돼지를 찾아 뛰는 사냥개들. 계속 추적을 하고 있던 또 다른 수색조가 멧돼지 한 마리를 추가로 발견했다.
풀탑 넘어 골짜기에 와 있는데 여기도 발이 있걸요.
놓칠 수 없다. 총으로 멧돼지를 몰기 시작한 포획단.
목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 내가 몰아나갈 테니까 여기 있어. 안 나갈게. 여기 있어 지금. 거기 목 잡고 있어봐요.
멧돼지의 퇴로를 미리 확보하고 있던 포획단이 쫓겨오는 멧돼지를 발견했는데 순탄하게 이루어지는 작전. 번식력이 뛰어난 멧돼지는 천적이 없어 새끼를 낳는 만큼 개체수가 늘어나고 있다는데 이렇게 포획하지 않으면 개체수를 줄일 수 없는 상황. 이날의 성과가 더욱 값지다.
아, 이거 한 3일 쫓아다녔어요, 이 돼지를. 한 3, 4일 쫓아다니다 잡은 거예요.
여기 우리 섰던 자리고 올라오면서 그 밭들 그 사람들 다 이 돼지가 얘가 그런 거예요. 얘.
큰 돼지를 잡았을 땐 끌고 내려가는 일이 더 어렵다는데
아유, 이거 끌고 가려면 힘들죠. 저 끝에까지 내려가야지. 한 400m 끌고 내려가야 돼요.
이제 이 마을의 멧돼지 습격은 줄어들 수 있을까?
6마리 중에서 2마리뿐 잡은 거예요, 2마리. 근데 큰 돼지 다 잡았으니까 아무래도 농민들 피해는 아마 덜 줄 거예요. 이제 새끼들만 남았으니까.
이 정도면 보람을 느낄 만한 성과를 낸 셈이다.
하나, 둘, 셋! 아유, 안 들려!
이들의 임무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피해를 당한 마을 농민들에게 잡은 돼지를 주고 포획한 장소, 시간, 마리수를 기록해둬야 한다. 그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관할 시청에 신고해서 사진 찍고 해서 이렇게 다 보내주면 농한기 때 또 어디에 포획을 못해서 그쪽에 중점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또 그 데이터를 뽑을 수가 있죠.
우선 농작물 피해도 줄이고 저거 하나로 인해서 그렇잖아요. 예. 그 농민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 어렵게 키운 농작물 한참 피해주고 막 다 해봤는데 이렇게 잡아내야 좀 극소화시키지 농작물 피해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지역에서 이렇게 봉사활동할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터전으로 들어온 야생동물들과 삶을 지켜내기 위해 야생동물과 사투를 벌이는 사람들. 이제 함께 살아가기 위한 진지한 고민을 시작해야 할 때가 아닐까.